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침에 습관처럼 하는 행동, 혹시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오늘은 아침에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3가지 꿀팁 나갑니다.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심코 하는 행동들, 사실 몸엔 독입니다. 첫째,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 확인. 알림, 뉴스, 메신저부터 확인하시죠. 아침부터 블루라이트에 혹사당하면 멜라토닌 분비 방해로 하루 종일 피곤할 수 있어요. 둘째, 공복에 커피 한 잔. 잠 좀 깨야지 하고 마시지만 빈속에 카페인은 위산 과다 분비를 유발합니다. 속쓰림, 위염 위험까지. 일어나서 물 한 잔 먼저, 30분 뒤 커피가 좋아요. 셋째, 벌떡 일어나기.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는 행동. 밤새 누워있던 몸에 갑자기 중력이 작용하면 뇌혈액이 부족해져 어지럼증이 올 수 있어요. 심하면 뇌졸중 위험까지. 해결책은 333 법칙. 눈 뜨고 30초 앉아서 30초, 침대 옆에서 30초. 천천히 일어나세요. 오늘 아침 이 중 하나라도 하셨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건강한 아침을 만드는 작은 습관이 됩니다.